바람이 붑니다. 비가 내립니다. 그러나 산은 그 자리에 있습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변합니다. 사람의 마음도 늘 흔들립니다. 하지만 깊은 중심은 변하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마음은 산과 같다. 바람이 불어도 고요를 지킨다. 바람은 잠시입니다. 비도 잠시입니다. 그러나 산은 오래 머뭅니다. 그 자리를 지킵니다. 우리의 삶에도 바람이 붑니다. 시련이 찾아옵니다. 비가 내립니다. 눈물이 흐릅니다. 그러나 본래 마음은 산처럼 굳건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고요한 마음은 무너지지 않는다. 지혜로운 이는 흔들리지 않는다. 세상은 늘 요동칩니다. 기쁨이 오고 슬픔이 옵니다. 성공이 오고 실패가 옵니다. 칭찬이 오고 비난이 옵니다. 그러나 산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도 산과 같은 마음을 배워야 합니다. 좋은 일이 와도 교만하지 않고 나쁜 일이 와도 무너지지 않는 마음. 그 마음이 곧 자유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칭찬에도 흔들리지 않고 비난에도 흔들리지 않는 이는 행복하다. 바람은 산의 나무를 흔듭니다. 비는 산의 돌을 적십니다. 그러나 산은 본질을 잃지 않습니다. 그 자리에서 고요히 서 있습니다. 우리 마음도 그렇습니다. 겉은 흔들려도 깊은 속은 고요합니다. 본래의 중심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의 본성은 청정하다. 번뇌는 잠시 이는 바람과 같다. 바람이 불어도 산은 높이 서 있습니다. 비가 내려도 산은 자리를 지킵니다. 흔들림 없는 그 모습이 곧 수행자의 길입니다. 삶에서 시련이 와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고난이 와도 무너지지 마십시오. 산처럼 자리를 지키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이는 평화를 얻는다. 산과 같은 이는 두려움이 없다. 산은 조급하지 않습니다. 바람이 지나가기를 기다립니다. 비가 그치기를 기다립니다. 그저 자리를 지키고 있을 뿐입니다. 우리도 기다릴 줄 알아야 합니다. 고난도 지나갑니다. 슬픔도 지나갑니다. 그 자리에 고요히 서 있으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지나간다. 무상을 아는 이는 괴롭지 않다. 산은 크고 단단합니다. 그렇기에 작은 바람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작은 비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마음도 깊어야 합니다. 깊은 지혜가 있어야 흔들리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는 깊은 바다와 같다. 겉은 요란해도 속은 고요하다. 바람이 불 때는 버텨야 합니다. 비가 올 때는 견뎌야 합니다. 그러나 그 견딤은 억지로가 아닙니다. 그저 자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산은 말하지 않습니다. 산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산은 그저 서 있습니다. 그 고요 속에서 모든 것을 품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많은 말로 스스로를 지키지 않아도 됩니다. 억지로 변화를 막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자리를 지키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고요 속에 힘이 있다. 침묵 속에 지혜가 있다. 바람이 불어도 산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비가 와도 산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우리도 삶의 시련 속에서 무너지지 않아야 합니다. 겉은 흔들려도 깊은 속은 고요해야 합니다. 그 고요 속에서 지혜가 드러납니다. 그 지혜 속에서 자비가 피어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지키는 이는 자유롭다. 고요에 머무는 이는 해탈에 이른다. 삶의 풍파는 언제나 있습니다. 그러나 산은 늘 그 자리에 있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가진 이는 언제나 평화롭습니다. 바람이 불어도 비가 와도 산은 그 자리에 있습니다. 우리 마음도 산처럼 고요할 수 있습니다. 그 자리를 지키는 순간 평화가 드러납니다. 삶은 끊임없이 우리를 흔듭니다. 예상치 못한 일이 찾아옵니다. 기쁨도 오고 슬픔도 옵니다. 성공도 오고 실패도 옵니다. 그러나 의지가 흔들리지 않는 사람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마음이 단단한 사람은 길을 잃지 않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의지와 마음은 삶을 지탱하는 기둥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마음은 산과 같다. 바람이 불어도 무너지지 않는다. 세상은 늘 변화합니다. 환경도 바뀌고 사람도 바뀝니다. 우리는 그 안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기에 중심을 지키는 힘이 필요합니다. 흔들리지 않는 의지는 집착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집착은 오히려 불안을 키웁니다. 흔들리지 않는 의지는 내려놓음에서 나옵니다. 자유로운 마음이 곧 단단한 마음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집착은 괴로움의 뿌리다. 놓아버림은 자유의 문이다. 의지가 흔들리지 않으려면 무상을 이해해야 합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는 진리를 알면 변화 앞에서도 놀라지 않습니다. 꽃은 피었다가 집니다. 계절은 바뀌고 흐릅니다. 삶도 그와 같습니다. 무상을 받아들일 때 의지는 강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무상을 아는 이는 괴롭지 않다. 변화를 따르는 이는 두려움이 없다. 흔들리지 않는 마음은 고요에서 나옵니다. 고요는 생각을 멈추는 데서 옵니다. 고요는 호흡을 바라보는 데서 옵니다. 작은 알아차림이 큰 평화를 줍니다. 바람이 불어도 바다는 깊이 고요합니다. 비가 내려도 산은 제자리에 있습니다. 우리 마음도 깊이 들어가면 고요가 있습니다. 그 고요가 의지를 단단하게 만듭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닦는 이는 청정을 얻는다. 청정은 지혜의 뿌리다. 흔들리지 않는 마음은 자비에서 자랍니다. 자비는 모든 것을 품습니다. 남을 이해하는 마음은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작은 원망에 휘둘리지 않고 작은 미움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자비로운 이는 부드럽지만 강합니다. 자비로운 이는 흔들리지 않는 힘을 가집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자비는 모든 괴로움을 녹인다. 자비는 모든 존재를 살린다. 흔들리지 않는 의지는 정진에서 옵니다. 매일 조금씩 닦는 힘이 모여 단단해집니다. 오늘의 한 걸음이 내일의 힘이 됩니다. 작은 수행이 큰 지혜를 만듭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끊임없이 닦는 이는 반드시 도에 이른다. 쉬지 않는 이는 반드시 얻는다. 세상은 언제나 우리를 시험합니다. 좋은 일이 와도 교만하지 말아야 합니다. 나쁜 일이 와도 절망하지 말아야 합니다. 흔들리지 않는 의지는 균형 속에서 드러납니다. 칭찬에 들뜨지 않고 비난에 주저앉지 않고 그저 중심을 지킬 때 마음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칭찬에도 흔들리지 않고 비난에도 흔들리지 않는 이는 행복하다. 흔들리지 않는 의지와 마음은 삶을 바로 세우는 뿌리입니다. 그 뿌리가 깊을수록 태풍에도 쓰러지지 않습니다. 고난이 와도 다시 일어섭니다. 삶의 풍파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마음의 중심을 지키면 괜찮습니다. 그 중심이 곧 평화이자 자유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지키는 이는 평화를 얻는다. 의지가 굳센 이는 두려움이 없다. 흔들리지 않는 의지와 마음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다만 잊고 지낼 뿐입니다. 수행을 통해 다시 드러낼 수 있습니다. 그 마음을 찾으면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그 의지를 세우면 괴로움이 줄어듭니다. 그 자리에 서면 자유가 드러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이는 해탈을 얻는다. 마음을 지키는 이는 자유롭다. 삶은 늘 흔듭니다. 그러나 우리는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 힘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서 길러집니다. 흔들리지 않는 의지와 마음. 그것이 곧 수행의 열매입니다. 그것이 곧 깨달음의 길입니다. 산은 바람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비가 내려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눈이 쌓여도 그 자리를 지킵니다. 산은 언제나 그 자리에 서 있습니다. 우리 마음도 산과 같아야 합니다. 삶의 풍파가 닥쳐도 무너지지 않아야 합니다. 비난이 와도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칭찬이 와도 들뜨지 않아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산과 같아야 한다. 흔들리지 않는 이는 평화를 얻는다. 삶은 언제나 요동칩니다. 성공이 찾아오기도 하고 실패가 다가오기도 합니다.
기쁨이 오기도 하고 슬픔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산처럼 굳건한 마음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흔들리는 것은 겉의 감정입니다. 본래의 마음은 고요합니다. 그 고요에 머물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의 본성은 청정하다. 번뇌는 잠시 이는 바람과 같다. 바람은 잠시 불다 지나갑니다. 비는 잠시 내리다 멈춥니다. 눈도 결국 녹아내립니다. 그러나 산은 그 자리에 남습니다. 우리의 마음도 그래야 합니다. 분노가 와도 사라집니다. 슬픔이 와도 사라집니다. 두려움이 와도 사라집니다. 그러나 본래 마음은 그 자리에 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 그러나 청정한 마음은 변하지 않는다. 마음이 산과 같아야 한다는 것은 흔들림 없는 중심을 가지는 것입니다. 세상의 소리에 휘둘리지 않는 것입니다. 안팎의 변화에도 무너지지 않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칭찬에 기뻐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비난에 흔들립니다. 그러나 산 같은 마음은 둘 다 흘려보냅니다. 그 자리에 고요히 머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칭찬에도 들뜨지 않고 비난에도 무너지지 않는 이는 행복하다. 산은 겸손합니다. 스스로 자랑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품습니다. 새도 나무도 사람도 품습니다. 마음이 산과 같아야 한다는 것은 겸손하고 넓은 마음을 가지라는 뜻입니다. 작은 원망에도 흔들리지 않고 작은 욕망에도 무너지지 않는 마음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겸손한 이는 지혜롭다. 넓은 마음은 모든 것을 품는다. 산은 시간에 따라 변하지 않습니다. 천년이 지나도 그 자리를 지킵니다.
우리의 마음도 산처럼 변치 않아야 합니다. 세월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아야 합니다. 마음이 산과 같으면 시련이 와도 버틸 수 있습니다. 풍파가 와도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 자리에 굳건히 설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이는 두려움이 없다. 산 같은 이는 평화를 얻는다. 산은 침묵합니다. 말하지 않아도 존재 자체가 힘이 됩니다. 마음도 침묵할 때 고요가 드러납니다. 그 고요에서 지혜가 솟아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고요 속에 힘이 있다. 침묵 속에 지혜가 있다. 산은 비를 받아들이고 바람을 견뎌냅니다. 그러나 본질은 변하지 않습니다. 마음도 세상의 모든 일을 받아들이고 견뎌내야 합니다. 그러나 본래의 청정은 변하지 않습니다. 마음이 산과 같아야 한다는 가르침은 흔들림 없는 중심을 가지라는 뜻입니다. 겸손과 자비를 품으라는 뜻입니다. 고요 속에서 지혜를 드러내라는 뜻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지키는 이는 해탈을 얻는다. 흔들리지 않는 이는 자유롭다. 바람이 불어도 산은 서 있습니다. 비가 내려도 산은 지탱합니다. 눈이 덮여도 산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처럼 마음이 산과 같아야 합니다. 삶의 풍파가 거세도 그 마음을 지키면 평화가 드러납니다. 그 마음을 지키면 자유가 드러납니다. 마음이 산과 같아야 한다는 법문은 우리에게 단단한 삶을 가르칩니다. 흔들리지 않는 의지를 가르칩니다.
고요히 서 있는 중심을 가르칩니다. 단단함은 흔들림 없는 힘입니다. 평화는 고요히 머무는 마음입니다. 단단함 속에 평화가 있을 때 삶은 안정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마음은 평화를 얻는다. 고요히 머무는 이는 자유롭다. 단단하기만 하면 마음이 굳어집니다. 평화만 있으면 쉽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단단함과 평화가 함께할 때 마음은 깊고 안정됩니다. 산은 단단합니다. 바람이 불어도 자리를 지킵니다. 그러나 산은 동시에 고요합니다. 침묵 속에 평화가 깃들어 있습니다. 우리 마음도 산과 같아야 합니다. 단단하면서도 고요해야 합니다. 흔들리지 않으면서도 부드러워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강한 이는 마음을 다스리는 자다. 평화로운 이는 자비를 실천하는 자다. 단단함 속의 평화는 욕망을 다스릴 때 옵니다. 탐욕은 마음을 약하게 만듭니다. 욕망은 끊임없는 흔들림을 불러옵니다. 욕망을 내려놓을 때 마음은 단단해집니다. 그 자리에 평화가 피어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탐욕은 괴로움의 뿌리다. 만족은 최고의 재산이다. 단단함 속의 평화는 분노를 다스릴 때 옵니다. 분노는 순간의 불길입니다. 마음을 태워버리는 번뇌입니다. 분노를 자비로 바꾸면 단단함이 됩니다. 그 단단함에서 평화가 자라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분노는 불길이다. 자비는 모든 괴로움을 녹인다. 단단함 속의 평화는 두려움을 다스릴 때 옵니다. 두려움은 우리를 약하게 만듭니다.
불안은 마음을 흔들리게 합니다. 믿음을 키울 때 단단함이 자랍니다. 그 믿음 속에서 평화가 드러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은 지혜의 어머니이다. 믿음은 모든 선의 기초다. 단단함 속의 평화는 꾸준한 정진에서 옵니다. 작은 수행이 모여 단단함을 만듭니다. 그 단단함이 평화를 낳습니다. 멈추지 않는 발걸음이 고요로 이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끊임없이 닦는 이는 도에 이른다. 쉬지 않는 이는 반드시 얻는다. 단단함 속의 평화는 균형에서 옵니다. 강하기만 하면 부서집니다. 부드럽기만 하면 쉽게 꺾입니다. 강함과 부드러움이 함께할 때 참된 평화가 드러납니다. 나무는 단단한 뿌리로 서 있습니다. 그러나 잎은 바람에 흔들립니다. 단단함과 부드러움이 함께 어울려 나무는 오래 살아남습니다. 우리 마음도 뿌리는 단단해야 합니다. 겉은 부드러워야 합니다. 그 안에서 평화가 완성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는 단단함 속의 평화다. 자비는 평화 속의 단단함이다. 단단함 속의 평화는 알아차림에서 옵니다. 생각에 끌려가지 않고 바라보는 힘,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지켜보는 힘. 이것이 단단한 중심입니다. 알아차림이 깊어질수록 마음은 단단해지고 그 단단함 속에서 평화가 드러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알아차림은 모든 괴로움을 녹인다. 깨어있는 이는 두려움이 없다. 삶은 늘 변합니다. 시련도 찾아옵니다. 바람도 불고 비도 내립니다. 그러나 단단함 속의 평화를 지키는 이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이는 행복하다. 고요히 머무는 이는 해탈을 얻는다. 단단함 속의 평화는 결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작은 호흡을 지켜보는 순간에도 있습니다. 작은 선행을 실천하는 순간에도 있습니다. 그 모든 작은 순간들이 모여 큰 힘이 됩니다. 산처럼 단단한 의지, 물처럼 평화로운 마음, 그 둘이 하나가 될 때 삶은 자유롭습니다.